곰곰아, 오늘은 쿠팡 매출을 모아보자.
응, 먼저 쿠팡 판매자 센터인 쿠팡 윙에 들어갈게. 쿠팡 윙에서 정산관리를 누르고 그 밑에 있는 부가세 신고 내역을 누를게.
다음은 월별 조회를 누르고 검색을 클릭.
웅사장, 근데 1월에서 6월을 조회했는데 왜 1월에서 4월밖에 안 나와?
응, 그건 내가 매출이 1월에서 4월밖에 없어서 그래. 그리고 보통 이번 달 매출은 다음 달에 볼 수 있고.
아, 그렇구나. 암튼 쿠팡은 매출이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기타 이렇게 딱 세 개로 나눠져 있어서 분류하기 편하겠다.
맞아. 바구니에 분류해보자.
신용카드 결제는 빨간 바구니에, 현금 결제는 초록 바구니에 담고
기타는 파란 바구니에 담자.
쿠팡 매출 분류 끝! 지금까지 바구니에 담긴 매출 자료를 보면 신용카드 매출 2,500원, 현금 영수증 매출 2,000원, 그리고 기타 매출이 2,700원이다.